여기도 그렇게 써놨네. 그래, 니들은 그렇지, 이 쓰레기 같은 언론 새끼들 다 니들이 그렇지 뭐. 어? 니들이 그렇지. 응? 니들이 그렇지. 자, 여기 써있네요. 유로4로 적용된 지가 언젠데 지금. 여기도 나오잖아요. 1km 주행할 때 이산화탄소는 2g에서 1.14g으로, 탄화수소는 0.3g에서 0.17g, 질소산화물은 0.15g에서 0.09g으로 기준치가 낮아진다. 그러니까 유로 4를 적용했을 경우에요. 근데 이륜차가 전체 등록 차량 2102만 대 중 10%에 불과하지만 수송 부분 대기오염 물질 배출량의 25%에서 35%를 차지하는 등 대기질 악화의 주범으로 꼽힌다라고 지금 하고 있어요. 바이크가 대기오염 물질 배출량의 주범이래요. 이 미친 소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미친 소리 하고 있다니까요. 어떻게 바이크가 대기오염 물질의 주범이라고 할 수 있지? 25%, 35%? 이 정도 차지하려면 바이크 대수가 몇 대여야 되는데? 이륜차는 전체 등록 차량 10%? 10%는 그래요. 10%는 넘지. 근데 대기오염 전체의 25%에서 35%를 차지한다? 이게 웃긴 말이잖아요. 그럼 한마디로 얘네들이 생각하는 건 그거예요. 바이크에는 촉매도 없고 배출가스에 대한 여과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옛날 이행정 엔진을 갖다가 지금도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아니, 이행정 사이클 엔진 없어진 지가 언젠데, 스쿠터건 뭐건 간에 언더본이건 뭐건 간에 지금 전부 다 사행정 사이클 엔진을 쓰고 있는데, 이행정 사이클 쓰면은 그 안 좋은 거 다 알고 있어가지고 환경 규제 맞추려고 이행정 사이클 엔진이 없어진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도 그 옛날 구시대적인 생각을 갖다가 지금까지 하고 있는지, 바이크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기사를 쓰면 이렇게 나온다니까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유로4 기준으로 지금 바이크들이 다 엔진에 적용되고 있는데, 그러면 아까 전 유로4 기준 보여드렸잖아요. 여기 유로4 기준. 응? 바이크 업체들이, 일본이며 유럽 바이크 업체들이 이 기준을 갖다 다 달성을 했는데, 그리고 국내에서 만드는 바이크들이 거의 없는데 전부 다 외국에서 수입해서 들어오는 바이크들인데 이 기준 안 맞추고 들어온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뭔 개소리냐고 이게. 어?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게 그거잖아요. 그냥 이런 식의 왜곡 기사를 써놓고서는, 응? 이런 왜곡 기사를 써놓고서는 뭘 어쩌자는 건지.
어? 아니, 우리나라의 대기오염, 그러니까 전체를 따졌을 때 산업 현장의 뭐 공장, 그리고 발전소, 쓰레기 소각장, 뭐 자동차도 있고, 항만에 드나드는 뭐 배들도 있겠고, 맞아요, 제철소도 있고, 자, 요런 걸 갖다가 싸그리 싹싹 다 모아가지고 이거를 100%라고 했을 때 고작 한 지금 많아봤자 한 240만 대? 저배기량 다 포함해가지고요. 고배기량 다 포함해서 240만 대 정도 되는 바이크들이 여기서 뭐 25%에서 35%를 차지한다? 미쳤나? 아니, 머리에서 그렇게 계산이 안 되나? 아, 이런 간단한 이런 공식이 계산이 안 될까요? 그 사람들은? 그 기자들은? 그런 기사를 쓰면서? 이런 기본적인 계산 자체가 안 되나? 오히려 산업 현장에서 공장이나 발전소, 쓰레기 소각장이나 아니면 제철소 그런 데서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오지, 어떻게 240만 대 정도밖에 안 되는 바이크들이 25%에서 35%를 차지한다는 이런 쓰레기 같은 논리를 갖다가, 아니 나 같은 딱쫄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 이런 간단한 계산 자체가 안 되나? 응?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어처구니가 없어 진짜. 응?